오늘 우리의 삶과 신앙의 가장 깊은 곳을 어루만지는 주제, 용서에 대해 이야기 나누는 이 귀한 시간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널리 전하는 아름다운 도구로 사용하여 주십시오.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희망의 이야기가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만약 누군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을 단 하나의 단어로 정의해달라고 요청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단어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마 쉽게 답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은혜나 구원과 같은 몇몇 중요한 단어들 사이에서 고민할 것입니다. 둘 다 너무나 소중하고 핵심적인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굳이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저는 용서라는 단어를 선택하고 싶습니다. 용서야말로 우리가 하나님과 맺는 관계, 그리고 우리가 서로와 맺는 관계의 모든 것을 가장 깊이 있게 담아내는 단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용서는 우리 신앙의 시작이자 과정이며 또한 완성입니다. 오늘 우리는 에베소서 4장의 말씀을 통해 이 용서의 진정한 의미와 동기에 대해 깊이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성경을 가지고 계시다면 에베소서 4장 32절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용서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지만 그 참된 의미를 오해할 때가 많습니다. 용서란 단순히 분노를 억누르거나 적대적인 행동을 하지 않는 소극적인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용서의 핵심은 빚을 탕감해주는 것입니다. 고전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당신이 제게 아주 소중한 물건, 예를 들어 스마트폰을 빌려갔다가 실수로 완전히 망가뜨렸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때 제가 괜찮아, 용서할게 라고 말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만약 제 마음속으로 내가 지금 당장 화내고 소리치고 싶지만 이성적으로 행동해야지. 일단 용서한다고 말하고 대신 똑같은 새 스마트폰을 사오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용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보복을 유예한 것뿐입니다. 진정한 용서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괜찮아. 당신이 내게 갚아야 할 빚, 즉 새 스마트폰을 사주어야 할 의무를 내가 없던 것으로 하겠어. 이것이 바로 빚의 탕감입니다.
이 원리를 우리의 인간관계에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인간관계에서는 돈이나 물건처럼 눈에 보이는 빚이 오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서로에게 지우는 빚은 무엇일까요? 바로 관심과 애정과 존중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을 때 우리는 이 세 가지를 거두어들임으로써 그 사람을 벌하고 빚을 갚게 만듭니다. 지금 당신 얼굴도 보기 싫어. 내 눈앞에서 사라져. 이것은 나의 관심을 거두어들임으로써 당신을 벌하는 것입니다. 당신과 말은 하겠지만 내게서 어떤 따뜻함도 기대하지 마. 차갑고 냉정한 내 표정과 말투로 당신이 얼마나 잘못했는지 깨닫게 해줄 거야. 이것은 애정을 거두어들임으로써 벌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나에게 좋은 부모가 아니었어. 그러니 생신이라고 굳이 전화해서 축하해 드릴 필요는 없지. 그럴 자격이 없으시니까. 이것은 마땅히 드려야 할 존중을 거두어드림으로써 그분에게 대가를 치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입으로는 용서한다고 말하면서 실제로는 이처럼 관심과 애정과 존중을 철회함으로써 상대방을 계속해서 빚의 감옥에 가두어둡니다. 이것이 바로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의 실체이며 이 마음은 우리의 가장 소중한 관계들을 서서히 파괴합니다. 수십 년간 신앙의 길을 걷는 이들을 상담하고 동행하며 저는 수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길에서 넘어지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그 길의 이름은 바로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 때문에 수많은 결혼이 깨어지고 가정이 무너집니다. 이 마음 때문에 젊은이들이 부모를 등지고 파괴적인 길로 들어섭니다. 이 마음 때문에 수십 년간 이어온 우정이 하루아침에 끝나고 심지어는 교회를 떠나 하나님마저 등지게 됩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우리 신앙의 여정에서 가장 위험하고 치명적인 장애물입니다. 이제 에베소서 4장 32절과 그 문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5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이 용서의 명령은 하나님의 가족, 즉 성도들의 공동체 안에서 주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세상 모든 사람을 용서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11장에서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며 예외를 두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특별히 교회와 가정, 즉 가장 가깝고 친밀한 관계 속에서의 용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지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하나의 건물로 함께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서로를 용서하지 않고 부식시키는 말을 내뱉는 것은 성령께서 짓고 계신 거룩한 성전을 허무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행위의 본질입니다. 둘째, 친밀한 관계일수록 더 많은 용서가 필요하다는 역설적인 진리입니다. 우리는 흔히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내게 그렇게 계속 상처를 주지 않을 텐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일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세 번 만날 때마다 한 번씩 당신의 마음에 거슬리는 행동을 하는 사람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만약 우리가 한 달에 세 번만 만난다면 당신은 한 달에 한 번만 저의 허물을 보게 될 것입니다. 견딜 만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부부로서, 가족으로서 매일 세 번 이상 얼굴을 마주하고 살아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의 죄의 빈도는 변하지 않았지만 당신이 저의 죄를 목격하는 빈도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이것은 사랑이 식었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거리가 가까워졌기 때문입니다. 마치 세상에 홍수가 더 많아진 것이 아니라 카메라와 뉴스가 많아져 우리가 더 자주 소식을 접하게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러므로 더 깊은 관계는 상대방에게 죄를 덜 지으라고 요구할 권리가 아니라 나 자신에게 더 많이 용서해야 할 의무를 부여합니다.
이것이 성경적인 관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어려운 용서를 가능하게 하는 동력은 무엇일까요? 에베소서 4장 32절은 그 답을 명확히 제시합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여기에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용서받은 존재이기에 용서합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은 우리의 위선을 무너뜨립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순결한 피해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죄에 둘러싸여 고통받는 동시에 우리 자신 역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하나님의 용서가 절실히 필요한 죄인입니다. 신약 성경의 3분의 1을 기록한 위대한 사도 바울조차 자신을 죄인 중의 괴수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반복되는 실패에 분노하고 지칠 때 우리는 다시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 흘리신 구원자의 보혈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 어떤 죄인보다 덜하지 않은 나의 죄가 그곳에 못 박혔고 값을 헤아릴 수 없는 용서가 그곳에서 주어졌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위대한 용서를 받은 우리가 어찌 다른 이의 작은 빚을 용서하지 못하겠습니까? 둘째, 우리는 용서받았기에 용서할 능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의무를 넘어선 가능성입니다. 그리스도의 용서는 우리의 죄를 씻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새로운 본성을 주셨습니다. 용서할 수 있는 마음과 능력을 우리 안에 심어주셨습니다. 다른 사람의 죄가 그리스도의 보혈 아래 덮여 있음을 믿을 때 우리는 더 이상 그 죄를 내 마음에 붙들고 있을 이유가 없어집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우리 자신을 파괴하는 독과 같습니다. 누군가를 벌하기 위해 내가 먼저 그 쓴 잔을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감정적으로 우리를 소진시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으며 우리의 신학을 왜곡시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피로 당신을 용서하셨을지 몰라도 나는 그 정도로 만족할 수 없어. 내게는 그 이상의 대가가 필요해라고 말하는 교만으로 우리를 이끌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몇 가지 오해를 바로잡고 싶습니다. 첫째, 용서는 잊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어디에도 용서하고 잊어버리라는 명령은 없습니다. 인간은 망각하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용서의 힘은 상처의 기억이 생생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그 사람을 벌할 나의 권리를 기꺼이 포기하는 데 있습니다. 둘째, 용서는 반드시 화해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화해는 쌍방향 도로와 같습니다.
양쪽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용서는 때로 외로운 길과 같습니다. 상대방이 용서를 구하지 않아도, 심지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더라도 나 혼자서 결정하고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용서는 내 마음의 빚을 탕감해 주어 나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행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결단하십시오. 진정으로 용서하십시오. 당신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용서할 수 있습니다. 혹시 당신의 배우자가, 당신의 부모님이, 당신의 자녀가, 교회의 어떤 형제자매가 지은 죄 때문에 관심과 애정과 존중을 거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들을 벌하기 위해 차가운 침묵과 외면의 벽을 쌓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 그 짐을 내려놓으십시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용서하십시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만약 이 자리에 아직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이 놀라운 용서를 경험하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에 앞서 먼저 하나님의 용서가 당신에게 얼마나 절실히 필요한지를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용서의 출발점은 바로 십자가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용납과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다른 이를 진정으로 용서할 수 있는 자유와 힘을 얻게 됩니다. 우리를 먼저 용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마음을 가득 채우기를 소망합니다. 용서라는 거룩한 실천을 통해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모두를 축복